네, 여러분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은 주중엔 프로토 주말 승무패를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49회차 아쉽게 2등 1개와 3등 8개, 4등 28개가 VIP 필터링 조합에서 터졌습니다. 아쉽게 1등을 놓친 건 매우 아쉽지만 50회차에 반드시 1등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VIP 멤버십 조합에서 나온 1등은 놓쳤고 2등 1개, 3등 8개, 4등 28개. 이것은 그 조합 12번 조합에서 세비야 하나가 미적되면서 2등에 머물렀습니다. 자, 그래도 계속해서 그 좋은 성적으로 유튜브 채널 중 최다 승무패 당첨 확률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반 멤버십 구독자님들에게 보내드린 그 조합인데, 여긴 3등 두 개가 미적되면서 3등으로 된 조합이고, 오른쪽 이 조합은 개인적으로 제가 한 장 구매했는데 좀 너무 많은 이변을 생각하다 보니까 4등, 첼시 무승부, 그 다음에 세비야 무승부, 마지막 누가 봐도 인테르가 이기는 경기지만 이거 역시 이변을 보면서 어거지로 틀리면서 4등을 한 내용입니다. 승무패 역시 그 운도 좀 따라야 되고, 문제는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관찰을 하면서 도전하다 보면 반드시 한 번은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50회차 먼저 1부 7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그 다음에 맨체스터 시티의 대결입니다. 이 경기는 역시 그 원정 맨시가 0.75의 그 핸디캡을 잡아주는 경기로서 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입장에서는 그 이기거나 무승부 시에도 먹고 한 골 차로 패배해도 50%의 배당값을 가져갈 수 있는 매우 큰 핸디로 볼 수 있습니다. 역시 그 공신력 있는 해외 예측 사이트 윈노드 윈에서는 1대2, 프리딕츠는 2대2, 그 포업에서는 1대3으로 원정팀의 우세를 보고 있고, 개인적인 배팅도 홈패를 마킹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 경기 라리가에서 에스파뇰과 그라나다의 경기입니다.
역시 윈 노드 윈에서는 1대1 보고 있고 프리딕츠 2대0, 포벳 2대1을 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핸디캡이 매우 0.5, 그러니까 0.5를 받은 그라나다 입장에서는 이기면 먹고 무승부시에도 배당값을 전부 가져갈 수 있는 핸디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경기는 역시 홈 승무, 단통은 좀 어려워 보이고 승무 투마킹을 추천합니다. 자, 3경기 프리미어에서 브렌트포드와 그리고 노리치. 역시 노리치는 최근에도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고 계속적으로 골을 넣지 못하고 연패에 빠져 있고, 브렌트포드는 나름대로 반등할 수 있는 저력을 갖고 있는 팀으로서 역시 핸디값이 상당히 큰 0.75, 노리치가 한 골 차로 패배해도 50%의 배당값을 가져갈 수 있는 0.75 핸디, 그리고 해외 예측에서는 윈 노드 윈이 2대0, 프리딕츠 3대0, 포벳이 2대0의 압도적인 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 단통승을 마킹하고 갑니다. 자, 4경기 첼시 대 번리의 대결입니다. 1.5에서 2골, 2골차 이상으로 첼시가 승리를 해야만 핸디캡을 가져갈 수 있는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긴 설명이 필요 없이 홈승, 그리고 역시 해외 예측 사이트 윈노드 3대0, 프리딕츠 2대0, 포벳 3대1, 일방적인 홈팀의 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5경기 현재 13위에 랭크된 크리스탈과 그 다음에 울버햄턴 원더러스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무핸디로서 어느 팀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는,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경기력적인 측면에서 울버햄턴이 좀 더 조직력에서 공수에서 짜임새가 있기 때문에 근소하게 울버햄턴이 승리를 가져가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단통은 어렵고 무패 울버햄턴의 승무 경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역시 윈 노드 윈 0대1, 그리고 프리딕츠 1대1, 포벳은 역시 1대1, 막상막하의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6번 경기는 역시 브라이턴 호프 엘비언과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브라이턴이 한 골을 잡아주는 경기, 그러니까 뉴캐슬 입장에서는 한 골 차로 져도 배당값을 모두 가져갈 수 있는 경기로서 상당히 핸디가 큰 핸디로 볼 수 있고, 해외 예측에서는 윈노드가 2대0, 프리딕츠 1대0, 포벳 2대0의 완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승 단통을 치고 갑니다. 다시 라리가에서 알라베스와 레반테의 경기. 이 경기 역시도 핸디캡이 매우 적은 0.25. 그러니까 레반테 입장에서는 이기면 먹고, 무승부 시에도 50%의 베팅금을 환급받는 약간 유리한 핸디로 볼 수 있고, 역시 그 해외 사이트 윈로드 1대0, 그리고 프리딕츠가 1대1, 포벳 2대1, 근소하게 홈팀의 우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홈 승무, 투마킹이 필요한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부 7경기를 먼저 말씀드리고 나머지 경기는 다시 업로드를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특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멤버십 특전을 가입하시면 프로토 확률 높은 프로토 조합 발송과 그리고 승무패 조합, 그리고 실시간으로 횟수에 제한 없이 고배당 경기를 커뮤니티 링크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박나세요.